근데 꿈을 이루겠다고?
또.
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머릿속에 있는 그런 꿈을 이루겠다고? 그리고 뭐 하냐고 물어보면 책 열심히 읽어야 돼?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? 무슨 공부? 무슨 책? 어떻게? How? I don't know. 술 먹고 취해 있는 상태는 똑같지. 뭐 꿈 깨라는 거야. 웨딩 크래셔라는 영화가 한참 흥행을 했을 때 선생님은 dream crasher로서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지. Crasher는 뭐가 박살내는 거야. 박살이 나야 돼. 여러분들 헌집 아니 헌집. 아주 오래된 집을 새로운 집을 바꾸려면 뭘 한다고 그래?
인테리어.
인테리어를 리모델링 한다고 그러지? 그걸 리모델링 한다고 그래요. 니네들 사고방식을 지금 리모델링 할 때가 왔어. 꿈? 그런 꿈은 선생님한테 얘기하지 마. 선생님 저 취했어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. 관심도 없어. 그런 꿈에 대해서는. 선생님이 갖고 싶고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듣고 싶은 얘기는 지금 그 사람처럼 행동하는데 이러한 이러한 점이 어렵고 이러한 이러한 점을 도와주세요 할 때 가장 그 학생의 그 꿈을 이뤄나갈 수 있는 성공적인 요소가 가장 많다라고 생각을 해. 그럼 그 학생 눈빛이 틀려. 니네 부모님들이 세상을 이끌어나갈 때 갖는 눈빛하고 거의 틀림없이 그런 눈빛들이 나와. 그러면 니네들 부모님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기 보냈다고 하면 그 꿈은 니네들 마음속에 있는 거 확실해.
아휴. 귀가 쫑쫑쫑쫑해갖고요. 네. OSS의 그 정신교육은 굉장히 유명합니다. 나름. 네. 이종원 선생님, 델타 캠퍼스의 김기현 선생님, 캡틴 쌤, 그리고 여기에 시니어 담당하고 있는 제이슨 선생님 세 분 모두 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 예. 그리고 이 저희가 이렇게 공유하고 있는 정신교육 매뉴얼이 있습니다. 예, 어떤 내용들. 그래서 이 세 분의 선생님들이 정말 대단한 그 정신교육 선생님들이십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가끔 이렇게 정신교육 받다가 그 말만으로도 막 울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<laughs> 정말 대단합니다. 기회가 될 때마다 이제 아이들은 지금부터 거의 매일 저렇게 이제 잔소리를 유학기간 내내 듣게 되는데요. 싫어하죠. 한국에서 부모의 잔소리를 피해서 캐나다까지 왔는데 더 큰 잔소리가 캐나다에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 아이들은 그거 아시죠? 왜? 아이들이 제일 말을 잘 듣는 거는 자기 친구들끼리의 말을 제일 잘 듣고요. 그 다음에 선생님 말 잘 듣고 제일 말 안 듣는 게 아무리 좋은 얘기해도 제일 말 안 듣는 게 부모의 말이죠. <laughs> 그래서 이제 부모님의 말을 대신해서 좀 아이들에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달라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. 네, OSS 정신교육 진짜 유명합니다. 네, 기회가 되면 제가 또 우리 그 캡틴 선생님 그리고 제이슨 선생님의 정신교육도 종종 소개를 드릴 겁니다. 유튜브 여기 찾아보면은 아마 많이 있습니다. 그 내용들이요. 네. 지금이 한국 시간은 새벽 4시 다 돼가는군요. 한참 주무실 시간인데, 네, 피곤하실 겁니다. 이제 처음에 오셔서. 그래도 조금 있으면 이제 12시에 아이들이 여기서 식사를 합니다. 그리고 식사 후에 저는 또 저쪽 델타로 건너갈 겁니다. 네. 계속해서 여러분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얻는 걸 딱 얻어. 이게 꿈을 이루는 방법이야. 간단하지?